어우, 뜨거워서 안 되겠다. 어. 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자, 여기는 어, 연천군의 재인폭포인데요. 어, 오늘이 우리 케이비에스 어, 탤런트극회 어, 야유회 날입니다. 어, 보통 야유회 하면 어느 한 곳을 지정을 해서 모여가지고 식사도 하고 여행도 즐기고 뭐 이러는 편인데, 오늘 연천군 내 이곳저곳을 좀 어, 관광도 하고요. 예, 예, 그러려고 합니다. 뭐 이제 어디 식당 뭐 잡아가지고 식사도 좀 하고요. 어, 요런 계획인데 오늘 지금 일 차적으로 지금 재인폭포로 온 겁니다. 예. 그, 그래서 재인폭포까지 주차장에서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어, 데크길을 좀 걸어서 어, 가보려고 좀 와 있고요. 아마 우리 일행들은 아마 그쪽으로 버스까지 같이 들어가서, 아, 그렇게 해서 재인폭포를 보고 움직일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 영상에 오늘 여정을, 어, 좀 담아 보겠습니다.
I'm sorry I can't be there.
예, 일단 맨발을 벗었다가, 어, 막 그 얼마나 뜨거운지, 어, 화상 입겠어서, 어, 일단, 어, 샌들을 신었습니다. 예. 자, 우리 김효원 선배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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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늘 재인폭포, 어, 동네니까 한 동네 살아서 오늘 같이 왔습니다. 저희는 버스 타고 오지 않고, 어, 이렇게 제 차로 이렇게 움직여서 같이 움직였습니다. 일단 뭐 우리는 산악인이니까 <laughs> 일 점 이 킬로미터, 어, 별거 아닙니다. 한 십오 분이면 걸으니까, 아, 걸어서 재인폭포까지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 가면서 아주 조망이 괜찮아요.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런 협곡들이, 예, 한탄강의 협곡들이 아주 괜찮습니다. 예. 이쪽으로 데크도 잘 해놨잖아요. 이런 길은 걸어줘야지. <laughs> 아, 이쁘게 데크길을 해놨습니다.
여기가 재인폭포입니다. 아, 멋지죠? 아하. 재인폭포 출렁다리를 지날 겁니다. 예, 출렁다리입니다.
간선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인폭포가 네, 가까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 다 이쪽이고, 네, 폭포부터 갔다 오죠. 저기 여기 보이는 게 선녀탕입니다.
둘이 나와가지고 안 되겠는데. 선생님,
최대한 많이 서실 수 있게 예식장처럼 다 나오실 것 같아요. 자, 뒷줄을 살짝 하선으로 옆으로 어깨 뜨셔서 쓰실게요. 옆으로 살짝 다 서실 수 있게 좋습니다.
화이팅!
이제 또 한 번.
화이팅! 와!
됐어요, 됐어.
아, 정말 반갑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여기 여러분들을 바라보시는 우리 군민 모두도 행복하고 감동적인 시간이지만 그 주변에 있는 저 아름다운 나무의 잎들이 활짝 웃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와 모습을 보고 정말 오늘 이 산천 수목도 아주 행복하고 즐거운 날인 것 같습니다. 이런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즐거움을 주시는 우리 KBS탤런트 국회의 김보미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탤런트 여러분께 정말 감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보신 곳 재인폭포 국가 명승인데요. 우리 연천군은 짧게 이야기하면 지붕 없는 박물관, 두 번째는 내륙의 제주도. 대한민국 국민 세계인이 대한민국을 방문했을 때 가장 아름다운 섬 제주도가 있다면 한반도 내륙의 중심에 우리 연천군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이따 이제 식사하시고 가볼 인류가 우리 삼십만 년 전에 인류가 거주했던 전곡리 구석기 박물관 유적지가 있습니다. 이렇듯이 우리 연천군의 이러한 그 모든 모습은 지붕 없는 박물관입니다. 삼십만 년 전부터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 근현대사에 이르기까지 문명이 함께 숨쉬는 곳, 그곳이 이곳 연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한민국의 미래의 가장 아름다운 도시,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편안한 삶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은 우리 연천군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저희 연천군은 이젠 연천이라는 얘기를 씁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에 좋은 곳이 많아 있었는데요. 이제는 앞으로 미래는 우리 대한민국에 연천이 있음에 그 연천은 지금 남북관계가 이렇게 어려운 냉온탕을 왔다 갔다 하지만 그 미래의 어느 날인가는 다음 세대, 어느 세대에 통일 한반도가 이루어진다면 그 통일 한반도의 수도는 우리 연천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가 한강을 끼고 한강의 기적이 있었다면 이제 통일 한국의 제이의 기적은 임진강을 중심으로 북에서 남으로 오르는 임진강 유역을 중심으로 한반도 중앙수도가 형성될 것입니다. 저희는 그렇게 확신하고요. 그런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셔서 우리 해설사님들이 많이 이제 안내해 주시는데요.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저보다는 이 뜨거운 날씨에 하루에 이천 명, 삼천 명이 방문하신 이곳 재인폭포의 방문객을 위해서 늘 애써주신 우리 해설사 몇 분 계시거든요. 이분들 큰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훌륭하신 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오늘 방문을 계기로 우리 케이비에스 극회와 지난해 인연을 맺었지만 앞으로도 영원히, 예, 영원히 케이비에스 극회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연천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연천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et you in, that's not the point. I can smooth, but you got no cool. So simple, you just gotta move. Why you gotta ruin this for us? Spoil the fun, just be done. I have seen enough to call your bluff.
다시 한번 연천을 찾아주길 바라면서 요거는 약부 하나만 저희가 그 기념품을 준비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드셔보시고 좋으시면 인터넷 구매 가능하거든요. 꼭 좀 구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시는 동안 아무 사고 없이 잘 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허인영 배우입니다.
네, 이원발TV 화이팅!
예, 야, 예. 예. <laughs> Thank you.